손흥민이 활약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에 다시 한번 코로나십구가 퍼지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가장 심각한 구단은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맨시티는 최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를 앞두고 카일 워커와 가브리엘 제주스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발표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팔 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추가 확진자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맨시티는 최근 진행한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이미 확진 판정을 받았던 카일 워커, 가브리엘 제주스, 스태프 두 명 이외에 추가 확진자가 나왔다. 이외 에버턴과 합의하에 경기를 연기하는 것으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어떤 선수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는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언론들에 의하면 이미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들을 제외하고도 추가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맨시티는 선수단 절반 이상이 코로나십구 감염 위기에 놓였습니다. 결국 맨시티는 일 군 훈련장을 폐쇄하는 선택을 내렸습니다. 비단 맨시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스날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가브리엘 마갈량이스한테 코로나십구 양성 반응이 확인됐다. 영국 정부와 epl 프로토콜 규정에 따라 자가격리에 돌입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경기를 펼쳤던 아스날과 맨체스터 시티에서 확진자가 속출하자 해당 경기를 전후로 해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순식간에 퍼졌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십삼 일 경기를 이후로 맨시티는 뉴캐슬을, 아스널은 첼시와의 경기를 치렀다는 점입니다. 추가 확진자가 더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의료진에 의해 철저히 보호되고 있는 선수들이 집단 감염 위험에 노출된 만큼 영국의 상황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영국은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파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알려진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출현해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는 현지 시각으로 이십팔 일 일 일 확진자가 사만 명이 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코로나 팬데믹 발생 이후에 나온 최다 확진자 숫자입니다. 상황이 개선될 여지가 보이지 않는다면 지난 시즌처럼 최악의 경우에는 리그 중단 사태가 다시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들의 빠른 쾌유를 빌겠습니다.